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코스모화학 십 퍼센트고요. 사만 육천구백 원이요.
네. 어, 큰일 나셨네요.
아,
허, 허, 허. 왜 큰일 났게요?
아, 네.
허. 왜 큰일 났을까요?
우선은 저는 조금 약간 눌린 구간이라고 해서 이번에 구매를 하긴 했는데,
네, 네, 네. 큰일 났어요.
아,
여기가 왜 눌린 구간이에요? <clears throat> 음, 왜 눌린 구간이에요?
아, 지금 올라갔다가 좀 내려오는, 네, 내려가는 구간이라, 네.
올라가지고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어, 지금 차트 공부를 조금 할랑말랑 할랑말랑 하다가 어설프게 지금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맞아요.
사람들이 그래요.
네, 맞습니다.
아, 문현진 멘토는 몰라서 전화하지 왜 자꾸 뭐라 하냐라고 하는데 제가 이거 저 지난주에 한번 비유를 해드렸거든요. 자동차 운전 면허도 없고 할 줄 모르는 우리 친구가 면허도 없고 운전해보지도 않은 친구가 시동 켜고 갑자기 운전해서 나가서 술 사오겠다고 나갔는데 차에 벽에 들이박아 버렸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내가 지금 운전을 했는데 차에 들이박았다.
아, 예.
벽에 박아버렸다. 어떻게 해야 되노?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럽니다. 야, 니 운전도 못하는데 왜 탔는데? 나온나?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친구가 그래요. 모르니까 전화해서 물어볼 수도 있지. 그래요. 그게 무슨 상황이냐? 모르면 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사람들은 모르니까 전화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되게 당연하고 자랑인 줄 알고 있는데 저는 그건 잘못됐다고 봐요. 그러니까 상담 방송을 보면 제가 많이 강의를 하려고 하고 가르치려고 해요. 시청자님한테도 제가 혼을 내면서 아마 가르치려고 할 겁니다.
네.
아마 오늘 그 예약이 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이야기 끝나고 나면 아마 또 가르치려고 할 건데 왜 그렇게 됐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제가 공부를 계속 가르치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사람들은 거기에 초점이 없고 혼내는 거, 뭐라 한 것만 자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공부는 신경도 안 쓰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상담 보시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거 다 알려주고 있거든요. 시청자님도 지금 제가 가르쳐주고 싶은 건요.
네.
눌림목이라고 하는 자리 뭐 나쁘진 않았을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빨간 선을 그어놨잖아요.
네.
티비 보시면은 빨간 선 그어놨죠. 이 빨간 선이 지난번에는 맞고 올라간 자리예요.
네네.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요?
네.
저기서 맞고 올라갔나요?
아,
아니면 밑으로 조금 밀렸나요?
조금 밀렸어요.
맞아요. 이런 걸 우리가 저점이 무너졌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저점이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생겨버려요.
아,
이렇게 계단식으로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거든요.
아,
저점을 지켰어야 아, 여기서 반등이 나가겠구나라고 보는 거고 저기서 저점 안 지키면 밑으로 더 내려갈 수 있다라고 보는 자리에 사셨단 말이에요.
아, 네.
그럼 이거는 뭐 몰라서 해서 그러면 전화한 거 오케이 알겠는데 이거는 지금 몰라면 이런 거 하면 안 되지라고 첫 번째로 말하고 싶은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알아라는 거예요.
예.
저점 깨면 이런 거 사지 말라는 걸.
네.
이해가 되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큰일 났네요 한 거예요. 이건 지금 무너지겠는데 계속 빠지겠는데 라는 생각밖에 안 들죠. 근데 다행스러운 거는 이제 코스모화학도 얘가 뭐 이차 전지니 뭐니 이런 데 엮여 있는 기업이잖아요.
아, 예.
그래서 에코프로한테도 얘 또 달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에코프로한테 온 국민의 지금 아마 투자자 절반은 목숨이 걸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에코프로가 <laughs> 다음 주에 여기 전고점 뚫고 올라가야 돼요.
네.
올라가면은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얘가 안 올라가면은 시청자님도 그렇고 오늘 전화한 사람, 아까 일부에 전화한 사람 전부 다 이차전지 산 사람 전부 다 물려요, 그냥.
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어, 에코프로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차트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저점 사면 저점에 사면 어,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했다면 이런 자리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안 샀어요.
애초에 사질 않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제가 굳이 사놓고 정, 전화하지 말고 상담 방송을 진득하게 한 시간만 봐보세요. 그러면은 와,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배우게 된다니까요.
아, 저도 열심히 혼나면서 저도 보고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이 자리 아닐까 싶어서 사는데 이것도 지금 만약에 다른 사람이 이런 데 상담한 걸 봤으면 샀을까요?
네. 아,
안 샀을까요?
안 샀어요.
맞아요. 이런 자리는 사는 자리가 아니에요. 보통 이런 자리에서 눌림목이라는 자리를 형성하게 되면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쌍바닥 그리면서 위쪽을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게 돼요.
아, 저점을, 아, 예.
지금 차트 제가 그려놨죠?
아, 네네네. 네네.
그럼 이런 자리가 나오게 되면 어디쯤에서 사느냐라고 하면요. 보통 이렇게 만약에 쌍바닥 그리고 올라오면은 올라오는 요 타이밍에 사거나 돌파하는 자리에 사요.
삼,
지금 동그라미 두 개 친 자리에서 보통 매수가 들어간다고요.
아,
저 자리들이 아니면은 이 자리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저점 지킬 수 있겠지라고 시청자님 산 자리에 살 수도 있거든요. 저점 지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네네.
대신에 샀는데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손절하고 나와야 돼요. 왜? 이 자리는 잘못 밀리면 밑으로 쭉 빠지는 자리니까.
예.
지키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니까 반등의 초입부부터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지만 안 지키면 바로 손실로 바뀌는 진짜 딱 손, 그 양, 이 손바닥 같은 거예요.
네.
뒤집으면 바로 그냥 소, 손실인 자리인 거죠.
네.
그래서 이 자리는 밀렸을 때 손절해라. 그래서 여기서 월요일에 만약에 이제 저점 라인을 딱 잡아놓고 사만 사천 원짜리 밀리면요.
네.
손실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사만 사천 원이라 해봤자. 한 오 퍼센트 손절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저기가 밀리면 그냥 손절하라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그래 다음번에 여기 좀 내려가게 되면 또 진입할 자리가 나와요. 한 삼만 오천 원짜리라던가 이런 자리 진입할 자리 나오거든요. 사만 원짜리쯤에. 어, 그때 다시 한번 들어가면서 연습을 계속 해보세요.
네.
처음에 단타 연습하면 손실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단타 연습하실 때는 백만 원 미만, 오십만 원 미만으로만 하세요.
예. 네.
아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